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열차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글로벌 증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 증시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하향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자, 시장이 약세를 보인다는 견해가 있는데요. 자, 지난 몇 년 동안 대주주 양도세 문제가 나올 때마다 연말에 시장이 하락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코스피 지수 오천을 외치고 있는 정부의 정책과 대주주 양도세 강화, 자, 십억으로의 축소는 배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정치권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 최근에 이 대주주 양도세가 오십억으로 유지될 거라는 이야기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일이 전개되고 있는지 그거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것이 지금 현재 증시에서 나타나고 있는 머니무브, 특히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미국 시장으로 몰려가고 있는 현상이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준비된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대기자금, 요구불 예금이 증시로 움직이고 있다는 이야기는 최근 몇 달 동안 자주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두 달, 자, 칠월과 팔월 두 달 동안 많은 금액이 증시로 흘러 들어왔다는 겁니다. 물론 증시로만 흘러 들어온 것은 아니고 증시, 그리고 코인 시장, 뭐 부동산 시장 이렇게 다변화된 투자처로 흘러 들어왔는데 상당량이 증시로 들어와서 증권사 투자자 예탁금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큰 폭으로 증권사 예탁금이 증가를 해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가 많이 오를 것이다, 그런 기대를 했는데 사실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돈들이 대체적으로 어디로 많이 흘러가고 있는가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아니라 미국 증시로 많이 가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 증시로 투자자들이 간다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은 최근 몇 년 동안 지속되어 온 현상이고, 자, 해가 갈수록 미국 증시에 투자하는 금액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죠. 최근에도 계속 미국 증시로 흘러가고 있다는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는데 제가 관련 뉴스 기사 타이틀 몇 개 가져왔습니다. 자, 코스피 상단이 막히자 미국 급등주로 몰려가는 서학개미다. 자, 한국 국내 증시 답보 상태에서 투자자 예탁금이 감소 추세를 보이면서 자, 미국 종목이 인기를 끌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 투자자들 해외 증시, 특히 미국 증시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게 단적으로 어디에 드러나는가? 바로 증권사들의 해외 주식 수수료 수익이 엄청나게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토스증권 같은 경우는 해외 거래 호조 속에서 순이익이 천삼백십사억 원을 기록했고 전년 대비 이백팔십삼 퍼센트, 자, 전년 대비해서 세 배가 넘게 순이익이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해외 주식 열풍에 신난 증권사, 상반기 수수료만 일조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해외 주식 수탁 수수료 수익을 살펴보니까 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대비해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거의 뭐 두 배 가까이씩 늘어난 증권사들이 많은데요. 자, 토스증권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육백오십구억에서 이번에 천팔백삼십오억을 기록했고, 자, 미래에셋증권은 이번에 천구백구억, 그리고 키움증권도 천삼백구십일억 원을 기록하는 등 증권사들의 해외 주식 수수료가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 자, 해외 주식 투자에 점점 더 많은 돈을 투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국내 증시에 지쳐서 해외 증시로 간다는 겁니다. 한국 증시에 머물 유인이 부족한다는 거죠. 자, 코스피 오천을 외쳤지만 실상은 어떻습니까? 투자자들의 이탈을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코스피 오천을 외치고 있는데 시장 분위기는 영 심상치 않습니다. 기대감 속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지만 막상 와보니까 투자할 만한 유인이 별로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코스피 오천을 국정과제로 추진을 했는데, 자, 코스피 오천을 하겠다고 외치면서 나름대로 위원회까지 출범을 했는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금 주식 양도세 논란 결론조차 내지 못하고 있고, 투자자들은 미국 증시로 몰려가고 있고, 거기다가 외국인들도 한국 시장에서 매도를 하고 일본 증시를 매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아시아 증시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한국 증시는 횡보하다가 지금 하락 조정, 자, 이제 오를 만큼 올랐다 이런 인식이 <laughs> 생길 만큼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한국 투자자들 오르는 것만 오르다 보니까 상대적 박탈감이 컸는데 이제는 지수마저 떨어지면서 모든 종목이 대부분 하락 조정을 겪으니까 또 한 번 한국 시장에 혀를 내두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국 증시가 외면받기 시작하고 내국인 그리고 외국인 모두 해외로 그냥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 대안이 바로 미국 증시라는 겁니다. 비교적 투명하고 깨끗하고 위법을 했을 때 처벌 수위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위법이 거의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미국 증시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증시 상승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자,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대주주 양도세 기준 하향입니다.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다시 내리겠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코스피 오천 시대의 큰 걸림돌이라는 겁니다. 연말이 되면 이것 때문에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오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식이 하락하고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을 많이 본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다가 그냥 하락을 해버리니까 손실을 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만큼 올라가지 못하는 것들도 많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손해를 많이 보는 그런 것들이 반복되니까 한국 증시를 계속 떠나게 되고 결국 이것이 코스피 오천 시대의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서도 지금 액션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당정 간의 이견이 많아서 지금 합의를 못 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정치권에서 액션이 나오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 제가 몇 개 가져와 봤는데, 자, 대주주 오십억 유지에 힘이 실릴까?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소영 의원이 기재위 보임을 했다고 하는데, 자, 이 이소영 의원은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강화에 공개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해 왔기 때문에 자, 오십억 유지에 힘이 실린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당정 아직도 양도세 결론을 못 냈다, 추이를 지켜볼 것이다, 이런 말은 여론을 좀 더 지켜보겠다는 말이고요. 자, 그리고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양도세 대주주 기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다, 당정간 이견을 조율 중이다라고 하면서 여론을 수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구윤철 자, 기재부 장관은 대주주 양도세 심사숙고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뜸을 들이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뜸을 들인다는 것은 사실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기존에 오십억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데 선뜻 그렇게 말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정책적으로 어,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론을 보면서 뜸을 들이면서 마지막까지 데드라인까지 이 일을 끌고 가서 극적 효과를 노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논의, 심사숙고, 뭐 여론을 간보고 있고, 그렇지만 결국 극적 타결 효과를 위해서 지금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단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왜 그런 생각이 드느냐? 자, 여기 보시면은 단독 기사가 나왔는데 기재부 업무 보고에 주식 양도세 강화를 하는 안이 빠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기재부 업무 보고를 해서 자, 심의를 하고 나서 이제 내년 세법을 결정하게 되는데, 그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제 업무 보고를 하고 논의를 해야 되는데 그곳에 안건으로 주식 양도세 강화가 빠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낮추는 자, 방안이 국회 업무보고에 빠졌다는 것은 이번에는 논외로 하고 그러면 다음 내년으로 아마 넘기는 것이 아닐까, 이런 추측을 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워낙 국민적으로 논란이 많고 우리나라 증시를 부양해야 되는 상황에서 기존의 오십억을 십억으로 줄여버리면은 우리나라 증시 부양에 김이 빠져버리고, 그리고 여론적으로 역풍을 맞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논의하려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외쳤고 국정과제로 삼았지만 현실이 지금 어떻습니까? 오십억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줄이기에는 뭔가 현실이 너무 녹록지 않다는 겁니다. 실망한 개미들은 결국 돈을 빼서 미국 시장으로 그냥 간다는 거죠. 역시 국장은 안 된다, 이런 인식이 점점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동구는 집값이 이 퍼센트 급등하고 서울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고, 지방에서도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부산에서 신고가를 치는 곳이 나오고 있고, 자, 미분양 물량들이 자, 소화가 되면서 지금 서서히 가격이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부동산 시장이 꿈틀대니까 주식 시장에 있던 돈들이 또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정부의 주식 시장 부양 계획이 차질을 빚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선뜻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실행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지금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고, 아마 과거에도 그랬듯이 막판 반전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반전 효과를 노리면서 우호적인 여론을 이끌어내기 위한 정치공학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대주주 양도세 큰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이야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